예, 오늘 팔월 일일 광안리에 있는 바다갤러리에서 전시 오픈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약 한 오십여 점의 작품이 디스플레이 해가지고 어, 장르별로 또 어류는 어류, 또 어, 실경 산소, 산소화대로 그 배치를 해가지고 지금 어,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지금 이 벽에는 어, 이 부채 모양의 판을 오려가지고 지금 현재 쏘가리와 잉어를 표현해서 전시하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현재에 이쪽에 보면은 잉어 세 마리가 있습니다.
쏘가리.
예, 아, 쏘가리 세 마리가 있습니다. 어, 이 쏘가리는 원래가 성격이 사납고 또 어, 고기 중에 왕이라고 그럽니다. 그래서 사람을 표시하면은 임금을 표시합니다. 쏘가리 어자와 백을 어자와 도금이 같다 그래가지고 임금을 표시합니다. 그러나 현재의 이 쏘가리 세 마리는 삼여도라 그러는데 이 두 마리는 부부의 관계고 한 마리는 타성이 돼가지고 지금 현재 입을 벌리면서 지금 현재 서로 장소 다툼을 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 되겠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여기에는 어, 고기가 구여도입니다. 아홉 마리의 잉어가 날고 있는데 에, 동양 사람들은 구 숫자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에, 그래서 이 아홉 가지의 뜻은 이 세상에 살 때에 건강하게 잘 살아라, 편안하게 살아라, 건강하게 살아라, 또 행복하게 살아라, 그런 뜻을 담겨 있으면서 원래가 고기가 아홉 마리인데 구어도로 안 하고 구여도, 여유 있는 삶을 살면은 이렇게 구십 세까지 산다는 그런 어, 표징적으로 어, 되어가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이거는 어, 겨울에 우리가 낙락장송입니다. 이 소나무는 굉장히 천년 동안 산다 그러는데 이 추운 겨울에도 자기의 색깔을 잃지 아니하고 정말로 어, 버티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무속인들이 신을 받을 때에는 꼭 소나무 밑에서 어, 신내림을 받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우리나라에 산재가 있는 소나무는 세 가지라고 합니다.
백송, 흑송, 그 다음에 홍송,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것은 청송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, 솔 굉장히 좋아합니다. 약재도 좋고 집을 지을 때도 옛날에 사람들의 관은 전부 다 이 소나무 관 가지고 제일 좋아했습니다. 예. 예, 그 다음에 여기에 시골에 외밭은 옛날에 내가 살았던 곳입니다. 경남 함안 군북에 있는 어, 우리 농토가 있는 데서 우리 어릴 때 우리 아버지가 이 외밭에서 어, 외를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을 기준해서 제가 그렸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 전부 다 고기가 어, 세 마리 또 다섯 마리, 여기 아주 제가 정성스럽게 그린 구여도입니다. 어, 이 고기가 정말로 아홉 마리의 고기가 정말로 인원 좋게 지금 현재 여유롭게 헤엄을 치면서 살고 있는 그런 모습을 그렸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산수화는 옛날 풍으로 해가지고 우리 은사님이 그렸던 그런 표현을 해서 제가 이 산수화를 그렸습니다. 그 다음에 실경으로서는 이 해운대 운무, 이 해운대의 풍경입니다. 이 해운대 운무는 오월 말에서 유월 초까지만 이게 생깁니다. 그래서 제가 그때그때마다 찰나적으로 에, 이용을 해서 그랬고, 지금 현재 운무가 진행해 흰색을 칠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이 한국화는 원래 흰색을 쓰면 안 됩니다. 그러나 이 화선지 한지의 흰색 여백을 이용해서 이 운무 표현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참 어려운 표현입니다. 그리고 이, 어, 조선 호텔은 창문이나 층도 하나도 틀림없이 그대로 표현해서 실경과 똑같이 표현을 한 그림입니다. 그래서 이 운무 처리는 상당히 하기 어려운데 한 이십여일 걸려가지고 이 작품을 마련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것은 지난주에 그렸던 작품입니다. 어, 삼락공원에 가면은 지금 이 연꽃이 피가 있습니다. 제가 지금 그 스케치하러 가는데 그 마침 연꽃대에 붉은 잠자리가 앉아있는 것을 표착해가지고 이 작품을 표현했습니다. 그래서 이 참 야외 스케치하러 가면 이런 풍경이 어렵는데 제가 이것을 한번 표현을 해 보았습니다.
그 다음에 이거 우리 고향의 연밭. 그 다음에 이것은 다대포 몰운대 뒤입니다. 몰운대 뒷면 있는데 여기에 바위가 너무 좋아서 이 앉아서 실경으로 먹을 갈아서 그리는 작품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쏘가리 한 마리는 유아독존이라고 합니다. 임금인데 임금은 이렇게 권력이 세기 때문에 이 쏘가리가 나타나면 주위에 있는 고기가 다 도망을 갑니다. 그래서 어, 쏘가리를 임금으로 표현하는 그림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작품은 지난해에 남해에 가가지고 에, 그린 작품입니다. 이 남해의 실경 그대로입니다. 그 다음에 이것은 어, 일월 일일 날 오륙도에서 해맞이 할 때에 한 겁니다. 그래서 여기에 배의 두 부부가 해가 뜰 때에 하나님에게 감사하는 그런 기도를 하고 있는 그런 모양을 했습니다. 이 그림은 전부 다 사실과 옛날의 산수화를 겸해서 그렇게 해서 표현한 작품입니다. 그 요것은 쏘가리고, 그 다음에 이게 건자 작품인데, 어, 이거가 여덟 마리입니다. 중국 사람이 팔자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어, 지난번에 어, 예술의 전당에서 전, 저, 쏘가리하고 잉어를 전시하니까 거진 다 중국 사람이 팔자를 좋아해서 여덟 마리 물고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한마디로 팔자의 뜻은 글자 그대로 어, 사업이 잘 되고, 그 다음에 어, 팔팔하게 잘 산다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. 그래서 잉어를 가만히 보면은 잉어에 있는 모양이 여덟 마리가 똑같은 모양이 없습니다. 그래서 늘 움직이는 잉어니까 어린애이든지 누구든지 잉어를 보면은 생각이 달라지고 또한 아주 정서적으로 좋은 뜻이 있는 작품입니다. 예. 그 다음에 어, 이것은 부산항입니다. 예, 부산항 실경입니다. 예, 부산항 건너편에 이쪽으로 가면은 송도로 가는 길입니다. 있는 어, 등대입니다. 이 등대와 이런 거는 우리 부산의 대표를 하고 있고, 여기는 자갈치 시장입니다. 그러나 물을 제가 일직선으로 표현해서 선이 가늘다가 굵어지고 가늘다가 굵어지고 그렇게 해서 이색적으로 표현한 작품입니다. 이것이 부산의 명소의 작품입니다.
그 다음에 이 작품은 낙동강변입니다. 우리 부산은 어, 낙동강의 팔병이랍니다. 어, 제가 제 강원도의 낙동강, 이제 저 낙동강의 유원지에 제가 가본 일이 있습니다. 거기에서 내려오면서 좋은 배경을 골라가지고 이 낙동강 그림을 그려봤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것은 겨울에 호숫가에서 비치는 어, 그림입니다. 예, 호수 눈이 와가지고 녹으면서 호숫가에 여울이 지면서 이것을 표현했습니다. 여기에 있는 많은 작품들이 실갱과 그 다음에 어, 쏘가리 잉어는 제가 밀양 송림둑에서 삼 년 동안 고기를 잡으면서 해부도 해보고 스케치해서 지금까지 그린 고기가 헤아릴 수 없이 몇만 마리 됩니다. 지금까지 이십오 년 동안 계속 고기를 많이 그려왔습니다. 이런 게 한번 오셔서 좋은 감상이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